네, 팔십구 번입니다. 자, x의 범위가 십 이상 백 미만일 때 로그 x와 로그 x 세제곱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 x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, 자, 우리 하나 좀 체크 좀 해주시겠어요? 자, 로그 x의 소수 부분과, 자, 소수, 자, 부분과, 자, 로그 y의 소수 부분이 같대요. 소수 부분이 같다. 자, 그러면 로그 x를, 자, 예를 들어서, 자, n 플러스 알파라고 했을 때 로그 y는 뭐라고 둘 수 있을까요? 자, n 플러스 소수 부분만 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, 자, 두 아이를 빼면, 빼면 어떻게 될까? 소수 부분이 사라지죠. 그럼 남는 게 뭐냐면 요렇게 남아요. 그러면 정수 빼기 정수니까 요 아이는 뭡니까, 여러분? 정수 빼기 정수는 그렇지, 정수라는 거. 요 사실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문제 다시 볼게요. 로그 x와 로그 x 세제곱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했죠. 자, 그럼 얘들아, 자, 로그 x가, 자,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으로 나뉘어질 건데, 자, 여러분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을 봐봐, 이 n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왜냐? 요 x가 십 이상 백 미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몇 자릿수야? 얘는 어, 두 자릿수죠. 자, 두 자릿수더라. 자, 그러면 요 n값을 찾을 수 있습니까? 요 n값은 뭐다? 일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일 이렇게 체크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로그, 자, x 세제곱은 어떻게 되겠어요? 로그 성질에 의해서 삼 로그 x잖아. 자, 그러면 요거 세 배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삼 플러스 삼 알파다라는 거야. 근데 쌤이 어떤 사실 이용하겠다라고 했죠? 이렇게 별표해 주십시오. 자, 뭐라고요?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y의 소수 부분이 같으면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뺀 게, 어, 뭐라고요? 뺀 게 뭐라고? 정수라는 거예요. 자, 요게 이제 문제 푸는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. 뭐라고? 뺀 게 어, 정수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 이 두 녀석을 어떻게 해보자? 빼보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큰 놈에서 작은 놈 뺄게. 자, 요 아이에서 자, 얘를 한번 빼보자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 놈에서 요 놈 빼면 되잖아. 그러면 이 플러스 이 알파인가요? 자, 요 녀석이 뭐가 돼야 된다? 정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런데 얘들아, 얘는 정수인 거 확실히 아시죠? 그럼 요 아이도 뭐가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? 맞아요. 이 알파도 뭐가 돼야 된다? 정수가 돼야 한다라는 거지. 자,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알파의 범위, 그지? 영 이상이면서 일 미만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이 알파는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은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요 아이가 정수래요. 요 녀석 정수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알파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범위 안에서 영하고 일인 거 알 수 있죠. 그래서 알파 값은 영 또는 뭐다? 어, 이분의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
자, 그때 이 x값을 모두 구하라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알파 값 찾았잖아. 그리고 요 n값도 찾았죠. 그래서 이 알파 값을 대입만 해주면은 x값을 찾을 수가 있죠. 자, 알파 자리에 영을 대입해 보시고요. 자, 알파 자리에 이분의 일을 대입을 해보자. 어디에? 여기에. 자, 그러면 로그 x는 일이라는 소리고 요때는 로그 x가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예, 이분의 삼이라는 소리죠. 자, 그럼 따라서 이때 x는 뭐야? 십의 일 제곱이니까 십이고요. 자, 요때는 x가 뭡니까? 어, 십의 이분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모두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